어릴 적 설이 다가오면 가난한 동네 아이들도 가슴이 설레기는 마찬가지였다. 어머니는 밤새 한 벌밖에 없는 아이들의 옷과 양말에 구원, 구멍난 곳에 천을 대고 기우고 깨끗하게 다림질을 한다. 새 옷이나 기차표 운동화를 사오시는 날은 가슴이 터질 듯, 터질 듯 만세를 부르고 행복에 겨워 눈물을 흘린다. 부모님은 없는 돈에 떡과 나물을 준비한다. 동네 아이들에게 줄 세뱃돈도 준비한다. 평소에는 굶는 날이 많았지만 설날만은 마음껏 먹을 수 있었다. 이즈음 어머니의 긴 머리가 갑자기 짧아지기도 하고 손에 끼고 있던 반지가 사라지기도 한다. 설날 전날은 잠이 오지 않아 상상의 날개를 펴며 날을 샌다. 깨끗한 옷과 맛있는 음식과 세뱃돈, 그때는 친구들과 이웃에 무리를 지어 세배를 다녔다. 어느 집에서나 우리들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세뱃돈을 주었다. 저녁에 또래들은 모여 누가 세뱃돈을 많이 주었는지, 어느 부모님이 많이 주었는지 셈을 한다. 그때는 설날이라고 해서 특별히 음식 쓰레기가 남지 않았다. 먹다 남은 것은 며칠 동안 다시 데워서 아껴 먹었다. 평소 못 먹던 기름기 있는 음식을 먹고 타, 먹고 나면 탈이 나기 일쑤였다. 생선뼈나 약간의 남은 음식은 집에서 기르는 닭이나 강아지 몫이었다. 하루만이라도 깨끗한 옷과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 정말로 행복했었다. 반세기가 흐른 설날은 공휴, 공휴일일 뿐이다. 아이들은 좀처럼 흥분하지 않는다. 밀린 숙제를 해야 하고 학원에서는 보충 수업을 한다. 엄마는 새 옷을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 아이들은 어떤 옷을 입을까 고민할 정도로 넘쳐난다. 아이들과 부모들은 지금까지 가꾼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설 휴일 동안 체중이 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가기 싫은 시댁에도 가야 하기 때문에 돌아오는 설이 그리 반갑지 않을 수도 있다. 설 휴일 동안 잔반통은 늘 흘러넘친다. 쓰레기도 넘친다. 세배는 자기 부모님이나 친척들에게만 하는데 그것도 학원과 시험을 핑계로 생략한다. 바쁘게 산 덕분에 반세기 동안 많이 풍요로워져서 구멍난 양말을 기워 신지 않아도 된다. 엄마는 아이들의 옷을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대신 시장이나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거나 인터넷으로 주문한다. 때로는 아이들 스스로 사게 한다.
비록 어릴 적에는 가난했지만 여유와 낭만이 있었다. 요즘에는 풍요로움을 일구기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지만 여전히 만족함을 못 느끼며 쉴 틈 없이 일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다. 풍요와 편리 속에 정성과 관심과 대화는 사라졌다. 사람들은 외로움을 느낀다. 하지만 외로움을 도피하려 더 분주하게 움직인다. 그럴수록 더 한층 고독해지고 이유 없이 스스로에게 분노한다. 남아 도는 것들에 썩는 냄새가 난다. 우리들의 마음도 그와 같이 가난하지 않고 더러운 곳으로 가득 차 썩은 냄새가 난다. 가난했지만 넉넉했던 산동네의 설이 그립다. 인자했던 이웃 아저씨들이 그리워지고 세배에 다니던 동네 친구들이 그리워진다. 지금은 없어진 판잣집과 우물과 꽃밭과 솔밭과 실개천이 그리워진다. 돌아가신 부모님의 정성이 그리워진다.